피해! 피해라! 아이. 문제는 이제 초일격이 풀리는 게 문제긴 한데, 아싸리 가서 그냥 초일격 상태로 저거 그냥 HLV 쳐버릴까? 데미지 별로 안 나올라나? 일단 저장 한번 하자. <laughs> 저장. 안전하게. 저장하고 일단 HLV를 피를 상당 부분 깎아놓고 하면은 좀 약간 안심할 수 있으니까 초일격 상태에서 HLV를 한 대 칩시다. 제일 센 건가 이게? 다 똑같네. 아, pinpoint가 안 되네. Pinpoint가. 아, 여기까지 가면 되나? 뭐래도 안 된다. 너무 위로 올라가면은 오히려 다구리 당하니까 정면으로 앞으로 최대한 이쪽으로 빠지고. 아, 사거리가 안 되네 이러니까 또. 아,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다구리 당할 것 같은데? 자, 8000. 됐어. 피 상당 부분 깎았고 pinpoint 때렸으면은 그냥 한 방에 죽을 뻔했네. 이제 여기서 같이 몸빵을 해줘야 돼. 최대한. 공격하지 말자. 괜히 피 뺄 것 같아. 아, 공격하지 마. 그리고 비행기 앞으로 가지고 살포 안 되나? 살포 한번 해. 됐어. 어우, 딱 다 들어온다. 짐 하나 빼고. 오케이, 이 상태에서 턴 종료. 초일격만 안 풀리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오네. 이거 시간 끌어서는 안 되겠네, 아예. 회피하자, 그냥. 회피. 회피가 난 것 같아. 최대한 회피. 아, 위험한데? 지금 한 개라도 터지면 게임 오버인데? 반격할까? 아니야. 47%. 아, 맞았어. 와. 야, 어떻게 47%가 맞냐? 와. 47%가 맞는 건 너무하지 않나? 이런 중요한 타이밍에 맞다니. 아, 나.
그래도 불가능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다른 애들로 피 빼놓고 그 다음에 다음 턴에 피 빼놓고 그 다음에 U가 타고 있는 걸로 세 기를 격추시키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긴 해요. 그리고 HLV를 지금 반피 정도 상태로 빼놨기 때문에 pinpoint만 잘 때려주면은 불가능하진 않을 것 같아요. 피를 반반씩 깎아가면서 약한 애들을 공격하자. 로켓 런처 70%. 아, 명중이 왜 이거 85%. 됐어. 하나 피 깎아주고 네, 와가지고 왜 에너지가 없어? 야, 이런 중요한 순간 에너지가 모자라냐. 뭐야, 거리가 안 되네 또? 답답하다. 지원? 아, 지원하지 마. 야, 씨. 터지는 거 아니야? 얘랑 얘는 일단 이그니 시스템으로 없애. 가서 공격. 문제는 이제 다음 턴에 버텨줘야 되는데 HLV를 하려면, 없애려면.
こ のまま距離を詰める。そこか。まだやれるはずだ。
奴は化け物か。
그래서 일단 한 기는 됐고. 아, 세 번째로 HLV를 잡으면 될까요? 오, 적군 유닛으로 포함이 되겠죠? 아, 그럼 되겠다. 아, 왜 그 생각 못했지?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하고 HLV를 마지막 타겟으로 해서 한번 때려보죠.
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laughs> 천재시군요. <laughs> 오케이. 아, 이러면 되겠다 진짜. 빔 라이플로 pinpoint 때리면은 들어갈 거야. 가자. 됐어. 오케이, 챌린지 됐어. 야, 챌린지와 미션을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뭔가 괜찮은 방법이네요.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왜 그냥 모빌 슈트만 때리면 된다고 했지? 생각했지? 뭐야, 실패한 건가? 스토리상 실패인가 본데? 이제 항상 해치웠나 하면은 못 해치우는 거잖아요. <laughs> 만화에서 이제 항상 해치웠나 이러면 살아있는 거야. <laughs> 적도 살려내는 주문. <clears throat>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구나. 뭔가 이그잼 시스템이랑 비슷한 그런 슈트였죠. 모빌 슈트. 아, 하데스라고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그잼을 베이스로 만든 게 하데스 드디어 나오네. 이그잼 시스템의 복사판 같은 거. 그딴 것하고 블루를 똑같이 취급하지 말래. 죽음의 상징 제4의 기사. 뭔가 좀 구리구리한 놈들인가 본데? 그럴 것 같아서 지금 죽을 것 같아서 지금 추적하는 거 아니야. <laughs> 모빌 슈트 그것만 하면 죽을 것 같으니까 지금. 그레이브와 연방에서도 가장 위험한 쪽하고 관련이 있다.
キャリフォルニアベースから打ち上げられた2機の HLV は軌道上で突撃機動軍の船に回収された。しかしレイスは特命があると言ってその場から立ち去った。別れ際、隊長のトラビスさんに、親より先に死ぬなと言われた。あの人は僕の父親だったのかもしれない。しかしそんな偶然あるんだろうか。
아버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나 보네.
僕はこの先マルコシアスを率いていかなければならない。シュナイド隊長ならどうするだろう。そんなことばかり考える。残念だが、月面都市グラナダにある突撃機動軍司令本部への帰還はお預けになった。レムリア隊と合流した僕たちマルコシアスは、空間専用モビルスーツと装備を受領し、共にソロモンへと向かう。そして宇宙世紀0079、12月24日。
왜 꼭 저 우주세기 읽을 때 0079으로 읽을까? 그냥 79년이라고 안 읽고? 꼭 이렇게 읽더라고요. 일본 애들인데?
連邦軍の艦隊は2方面でソロモンへ進軍してきていた。僕たちに与えられた任務は指定宙域の敵を撃退することだ。ドズル中将直属の部隊と一緒だ。士気は高い。
클리어한 이유군요.
僕たちも 気合を入れていこう。
영어가 있어 보이니까. 피곤한 전투에 말려들었구나. 히트소드. 빈센트가 이제 부대를 이끄나봐. 처음 보는 작품인데? 머리에 뿔이 달렸어. 사이코뷰? 각성자들이 쓰는 거 아닌가?
절대로 죽지 말라고 하면 누군가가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아, 시험형이군요. 토끼. <laughs> 이러니까 연방이 되게 나쁜 놈들 같은데? <laughs> 입장 바꿔서 보니까 연방이 굉장히 나쁜 놈들 같아. 오. 오, 야, 씨.
<laughs> 見たか。 リグザムが量産の暁には連邦などあっという間に叩いてみせるわ。
그것도 옛날 그림체. <laughs> 비자인 카드가 등장했다. <laughs> 정말 거대. 오, 오랜만이다. 도질잡이. 진짜 못생겼어. 아, 참수님 안녕하세요. 너무 빈센트랑 번갈아가면서 나오니까 얼굴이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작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어느 정도도 좀 잘 그려주지. 왜 이렇게 못생기게 그려놨어, 쟤는. 너무 못생겼잖아. 이게 너무 대조가 심하잖아. 와인채로님 안녕하세요. 도질각하 역시 최고의 군인이야. 못생겨서 그렇지. <laughs> 정말 악당같이 생겼는데 나름대로 참군인으로 나왔죠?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건 아무리 고대 작화라고 해도 너무 못생겼어. <laughs> 샤아는 멋있잖아요. 고대 작화에도. 세이라도 예쁘고. 아, 요즘 파판 계속 하시나 보네요. DLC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파이널 판타지 15. DLC가 좀 잘 빠졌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볼륨이 좀 작은 게 좀 아쉽긴 했는데. 오케이. 아군함대 있으면 문제가 없죠. 네. 생긴 것만으로 봤을 땐 약간 변태군인 같이 생겼는데 너무 너무하게 그렸어. 사라미스를 두 척 이상 격파. 도즐은 사라미스를 두 척 이상 격파할 수 있을까? 사라미스만 얘로 격파하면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마 숨겨진 퀘스트나 숨겨진 던전이 되게 많을 거예요. 파판 15. 얘는 뭐야? 이름이 비숍이네? 브라우브로? 사이코뮤 시스템 고기동 실험기. 아, 근데 이거 겟 타고 싶은데 겟 타려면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아, 저장부터 해야겠다. 자꾸 저장을 안 하는 습관이 생기고 있어. 브라우브로도 주요 테크예요. 아, 근데 여기서 저거 개지수 올리려면 엄청 빡셀 텐데. 일단 학살을 하자. 볼 영상 봐야겠다. <laughs> 이럴 때 봐야 됩니다. 이런 영상은. 이럴 때 안 보면 못 봐요.
焦りは 禁物です。それでは実力の半分も出ない。
動かないでください。どうしてもやるんだね。
야, 씨. 볼 안 죽었어. <laughs> 이런 고철 함선.
敵はどこなんだ。
맞는 건 아니겠지? 볼 공격인데.
来たのです。当たらないわ。
피했네. 생존력이 좋은 볼이네. 드디어 딥 스트라이커를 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와씨. 엄청난데? 앨리스 보자. 앨리스. 아, 앨리스를 볼땅에 쓰긴 너무 그렇지 않나? 그래봤자 볼 아니면 짐인데. 한번 볼까? 아, 볼에 써야 돼, 이거를? 아, 짐 있다, 짐 있다.
野郎、
逃がさねえぜ。おら！
야, 씨.
バカな！
미안하다, 짐. 너무 가혹한 공격이다. <laughs> 야, 씨. 엄청나다. 함선 두 개만 얘로 부시면 되니까. 빅잠으로. 얘는 근데 이제 테크를 한번 탈 게 없을 거예요. 예. 다른 스킬을 써볼까? 이거 한번 써봅시다. 맵병기. 한 방은 아니구나. 7000이네. 프라모 제트 건담, 더블 제트 건담, 하이퍼 빔사벨. 아, 맞다. 회전시켰을걸. <laughs>
争い事はあ まり得意ではないのですが。
왼쪽이 더 많았죠, 유닛이. 하이퍼 빔사벨. 사실 굳이 맵병기 쓸 필요 없었는데 한번 보고 싶었어요. <laughs> 쓸 필요 없었는데.
戦わなくて済むの なら戦いたくない。
야, 덩치가 좀 떡대가 커졌어.
行きますわ。
프라모 더블 제타에서는 상위 테크로 타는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상위 테크는 없어요. 다시 S 건담으로 회귀하는 거고, 더블 제타 건담이나 하이 메가 캐논. 야, 근데 에너지 50이야? 너무 심한데? 네, 이거 써줘야겠다. 잠깐, 얘도 근데 얘도 스킬 쓸 수 있지 않나? 아, 이거 얘는 없구나. 에너지 회복하는 스킬. 더블 빔나이프 쏴주죠. 함선에다가 쏴줄 때 저 기술을 써보도록 하죠.
함선이 됐을 때 한번 써보겠습니다. 얘는 짐을 죽일 수 있을까? 얘도 근데 고물 함선이라서
ふん、まだまだロートルとは呼ばれたくないんでな。
ターゲット照準、一斉射撃です。
그냥 화이트 베이스를 사줄까 고민되네요.
こちらの相手もしてもらおうか。
さっ さ と叩き潰しな。
함선이 너무 구려.
そんな、
너무 약하다 진짜.
来るな来るな。
프라머 얘는 퍼지하면 어떻게 되나요?
残念でした。
無駄なあがきだな。
遅いわ。
에휴, 짐 하나 못 잡냐. 함선이 돼가지고. 김사별 한 번 안 줄 것 같은데?
こいつ、これ以上やらせるか。
근데 화이트 베이스 저 get했어요. 해금은 됐어요. 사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バカな。
화이트 베이스 사줄까? 좀 기념비적인 함선인데. 뭔가 나중에 더 간지난 함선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버텨주고 있었는데. <laughs> 캐리 베이스 20만원이긴 해요. 20만원. 드디어 열렸다. 유니콘 건담 디스트로이 모드 그린. 이건 뭐지? 아, 궁금해서 빨리 레벨 올려야지. 아, 못 죽이네. 살짝 데미지가 모자라는구나. 레벨 5가 프라모 유니콘이에요? 오. 빨리 시난주 레벨 올려야 돼. 그래야 네오지용을 볼 수 있는데. 화이트 베이스 정도는 사줄까 굉장히 고민이 되고 있어요. 좀 기념비적인 거긴 하니까.
레벨이 잘 안 오르네. 애들이 다 짐이라 그런가? 어? 뉴타입! 뭐야? 세이라도 뉴타입이 열리네? 야씨. 반응 각성 플러스 10 텐션이 빨리 상승. 역시 금수저 집안이었구나. 역시. 이게 피가 뭐가 있나봐요. 예. 뉴타입에 뭐 그런 게 있나? 원작에서도 아예 뉴타입으로 나와요. 완전히. 아, 뭔가 뉴타입스럽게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완전 뉴타입이구나 그냥. 화이트 베이스 멤버가 엄청난 거네요. 예. 약간 옛날 작화에 옛날이라서 좀 그렇게 보였던 건데 엄청난 애들이었어. 함선 전체에 있는 애들이 다 뉴타입이야. 아, 얘는 못 꺼내네. 아쉬마. 경험치 좀 나눠 먹자. 사자비는 하나는 신안주는 그 하나를 사자비로 바꿔줬고 다른 신안주는 네오지용으로 키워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결국 나이팅게일 테크를 타려고 하는 건데
この私を捕らえるとは少しはできるようだな。
왜 이름이 나이팅게일일까?
落ちよ。
네, 사자비 판넬 한번 보죠. 아, 거리가 안 되네. 함선을
そこか、ファンネル。
バカだ。
여기에 있는 함선은 잡아도 되겠다. 아마 그 뭐 1년 전쟁에 나오는 아무로랑 그 다른 스토리에 나오는 이제 아무로가 좀 큰 모습? 그런 거랑 따로 나눠져 있는 경우를 알고 있어요. 샤아도 이제 옛날 샤아가 있고 그 나중에 역습의 샤아나 이런 데 나오는 샤아가 따로, 따로 파일럿으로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같은 캐릭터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샤아가 많아가지고, 예, 샤아로 소대를 하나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뭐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가베라 테트라 좀 봐야겠다. 너무 약한 건담이야.
汚らわしい。這いずり回って消えてちょうだい。
약한 모빌 슈트야. 오, 좀 꽤 센데 생각보다?
こんなところでやられるものか。
웃음소리가 그 슬레이어즈의 리나 언니 같지 않습니까? 약간 느낌? 리나 언니가 아니라 리나랑 같이 다니는 나가였나? 걔랑도 느낌 비슷한 것 같고.
仕方ないわね。痛くしないから。
옛날에 슬레이어즈 되게